안녕하세요, 임준입니다. 사회통합프로그램, 그러니까 KIIP 사전평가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사전평가에서 더 좋은 점수를 받고 더 높은 단계에서 케이아이아이피를 시작할 수 있도록 제가 책을 한 권 썼습니다. 이 책으로 여러분이 혼자 공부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제 채널에 올라와 있는 제 수업 비디오를 보면서 함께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책으로 공부하면 여러분들 반드시 더 높은 레벨, 더 높은 단계에서 케이아이아이피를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. 곧 제 채널에 이 책을 가지고 수업하는 영상이 올라갈 텐데요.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레벨에서 케이아이아이피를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빕니다. 감사합니다.